안녕하세요. 피굴문구의 란피굴입니다. 이번 영상은 은영님의 구성 영상인데요. 은영님은 올 크리미 랜덤박스 만원어치랑 개별구매 만원어치를 해주셨어요. 그럼 바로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올 크리미 구성입니다. 크리미 숫자 인스, 우주복 크리미 떡메, 보라 크리미 메모 도무송, 병아리 크리미 도무송, 바니 크리미 도무송, 하트맨 크리미 도무송, 크림맨 도무송, 우주 크리미 도무송, 외계인 크리미 도무송. 여기까지가 올 크리미 구성이었고요. 다음 개별 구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수선화 로비어 데일리룩, 두부 네임택, 파스텔 팬더 로비어, 로비어 곰돌이 쇼트케이크, 로비어 마술사 도무송, 고스바니 민트, 그리고 곰돌이가 된 로비어 도무송까지 개별 구매를 해주셨어요. 다음은 덤으로 이런 로비어랑 레서팬더 인스, 고스바니 하늘색 버전, 이 도무송, 복숭아 크리미, 별나라 크리미, 호떡 크리미, 조개 크리미까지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0,000원 이상 구매해주셔서 작은 선물이랑 간식까지 들어가고요. 쿠폰은 20,000원 구매를 해주셨기 때문에 도장 4개 찍어서 같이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가 은영님의 구성 영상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